새벽 종소리 365일 묵상. 광풍을 잔잔케 하라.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24절. 인생에는 예기치 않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마치 고요한 바다에 갑자기 광풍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 항해하는 선적들이 큰 어려움을 당하듯이 지금 우리는 인생의 바다를 항해하는 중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사명 따라 살아가고 있는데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렇게 내가 힘들어하는데 주님은 지금 어디 계시는지, 왜 침묵만 하시는지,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에서 예수라는 존재가 내게 어떤 의미이며 신앙이 실제로 내게 무슨 도움이 될까요? 설명하기도 힘들고 이해하기 어려운 수수께끼 같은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라도 인생을 쉽게 판단하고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갈릴리 바다를 항해하는 제자들의 배 안에 주님이 함께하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 항로에 늘 함께하십니다. 때로 우리는 주님의 동행을 거부하고 불신하여도 그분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동행하십니다. 지금의 풍랑이 왜 일어났는지, 어떤 풍랑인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함께하심입니다. 제자들은 그 풍랑을 이기기 위해 불안해하며 모든 힘과 방법을 사용하지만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주님은 평안을 잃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언제 돌출 사건들이 발생할지 모릅니다. 부부간에, 자녀들에게, 건강과 사업과 직장에 광풍이 내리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때마다 두려워 말고 평안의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깨워야 합니다. 여기에서 주님을 깨우는 것이 믿음입니다. 적은 믿음이라고 책망을 받게 되어도 깨워야 합니다. 믿음이 크든 작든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복음서에서 보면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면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시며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적은 믿음이라도 사용해야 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깨우며 사정 형편을 아뢰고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제자들은 깨었고 주님은 풍랑을 잔잔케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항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위대한 선장이십니다. 지금 상황이 감당하기 어렵습니까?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십시오. 비록 고달픈 인생의 바다를 가고 있지만 걱정할 것 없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바라보고 깨우기만 하면 소원의 항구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